그 또 아이고 미스코리아 데이도 육십칠 년요? 육십칠 년?
어, 육십삼 년,
예, 그렇습니다.
유, 어, 어,
오십칠 년부터. 어.
오십칠 년부터 했죠. 그, 그때
예,
그러니까.
당시에는 이제 한국 전쟁이 이제 끝나고 몇 년 안 지났지 않습니까?
근데 네. 근데 그거보다 더 역사가 깊은 게 또 자갈마당이에요.
예.
백십 년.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laughs> 예, 자갈마당이 상당히 오래됐죠. 그,
자갈마당이 뭐 어제인가요? 뭐 철거까지 했다는데 왜 자꾸 또 뭐 뒷말이 자꾸 나오는가요, 이게?
예, 그렇습니다. 예, 이제 자갈마당이 이제 그 사실 그 자갈마당 유래 다 아시죠?
예, 예,
예, 뭐
예, 알죠. 예,
저희가 한번 다뤘어요, 이 시간에.
그게 이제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예.
예.
네, 네.
이게 이제 그렇습니다.
그럼 일제가 사실 뭐 딱 그죠?
이, 이 참, 예, 사창이죠.
그 공창제도로 만든 거지 사창이죠, 공창이 아니고. 예, 공창.
참 그 슬픈 역사인데, 뭐 그때 당시에는 그 주변에 그 자갈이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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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그 자갈마당이라는 이름이 생겼는데, 특히 이제 그 당시에 이제 그 여성들을 도망을 못 가도록 이제 마당에 자갈을 깔아놓고, 그래서 걸어가면은 자갈 소리 때문에 쉽게 붙잡을 수 있도록.
음, 어, 잡으러 가고.
예.
아니 그, 그, 또 다른 설도 있어요. 대구 읍성도를 내버릴 데가 없어서 거기 또 땅이 좀 저지대라서 늘 집합했대요.
예. 예.
그래서 깔았다는 설도 있고, 여러 가지 설이 있어요.
하여튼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은 뭐
그게. <laughs>
음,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어쨌든 이제 자갈마당이 이제 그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됐습니다.
네, 예,
그, 그 지역에 이제 주상복합 아파트가 들어서고 오피스텔이 들어서면서 이제
예,
음,
지난 그 사 일이었죠. 사 일날 첫 삽을 떴-, 떴는데 이제 그날 이제 철거가 시작이 됐어요.
예.
철거가 시작되면서 이제 뭐, 어, 유월 달 안에 그 부분을 다 철거를 하고 구월 달부터 이제 공사에 직-, 들어가겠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없어지는 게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음, 음.
그런데 뭐 사실 그 없어지는 마당에 뭐 또 경찰이 지금 수사에 나섰더라고요. 뭐 조폭도 연루돼 있다. 뭐 전현직 경찰관도 연루돼 있다. 뭐 이런 이야기 나오는데 뭐 내용을 좀 어떤 내용인지 잘 모르는
제 버닝,
이게
분들을 위해서.
버닝썬 이 탄인가요, 이게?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대구의 버닝썬.
버닝썬, 예, 이게 버닝썬 이 탄인지 삼 탄이 될지 모르겠는데, 이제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게 결국은 돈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그죠? 이제 그 이 지역에 지금 이제 재개발을 하면서 시행사가 이제 그 지주들에게, 지주들에게 보상을 해주지 않습니까? 해, 해주는데 누구는 적게 받았다, 누구는 많이 받았다 이런
예,
아,
이야기가 서로 나오면서
예,
네.
자기들끼리 패가 갈리게 됩니다.
예, 예,
음,
패가 갈리다 보니까
예,
음,
이제 즉 그 아직까지 보상을 못 받은 사람들은 보상을 더 해달라고 하면서
예,
음,
합의를 안 해주고 있으니까
예,
음,
이제 아무래도 이제 그 경찰이라든지 이제 옆에서 좀 이렇게 빨리 합의해라
음,
예,
좀 이렇게 했는 모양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이 좀 약발이, 약발을 받았는 것 같아요.
예,
음.
그래서 경찰관 열 명의 이제 그 전현직 경찰 열 명의 명단을 적어가지고 이제
예,
블랙리스트.
예, 이제 그래서 이제 그 대구시경에 제출을 했습니다.
예,
이
어,
어,
사람들이, 어, 그동안 우리한테, 음, 삥도 뜯고,
어.
야,
어, 예, 또 그 다양한 그 향응도,
음,
야,
어, 받고,
접대도 받고.
예,
예, 접대도 받고, 또 뭐 그 비싼 그 그 상품 같은 것도
음,
어, 어.
받아갔다.
음.
그러면서 이제 했는데 개중에 이제 그 전직 경찰 두 명은 현금도 뭐, 뭐 천만 원씩 받아가기도 하고 뭐 이렇게 했다 이렇게 했고요.
어, 많이 받았네. 어. 음.
그래서 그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경찰이 조사를 나섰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일부 경찰들이 지금 덜덜덜 떨고 있고, 예.
떨고 있.
근데 경찰이 경찰을 제대로 조사하나? 검찰하고 다른가, 경찰은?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검경 그 수사권 그 분리 관련해서도 지금
예.
네.
경찰에서는 신중하게 지금 조사를 하는 것 같아요. 이제 어쨌든 그 자기 그 제 식구 이제를 조사를 해서 이제 처벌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네.
예.
어렵긴 하지만 이런, 이런 기회에 제대로 수사를 하지 않으면은 이제 검경 수사권 분리에 있어서 좀 자기들이 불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최선을 다하겠다.
음.
그래서 그 열 명과 관계된 같이 근무했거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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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잘 알고 있는 경찰관들은 다 배제를 하고
음.
네.
전혀 모르는 사람들로 해서 이제 수사팀을 꾸렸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본격적인 수사에 들어갔는데
예.
음.
어쨌든 용두사미가 될지 아니면 제대로 수사가 될지는 이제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예. 예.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또 뭐 조폭 문제도 또 나오고 있는데요.
예. 조폭은 뭐 거기 뭐 하기야 뭐 또 어두운 데는 다 또 또 이 또 조폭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다 끼니까 그런데 조폭은 뭐 큰 조폭인가요?
그렇습니다. 예, 예. 뭐 그런 데 있는 조폭들이 뭐 큰 조폭이겠습니까? 뭐 동네 양아치 정도 되겠죠.
<laughs> 예. 그러더라고.
이제 그 얼마나 양아치였냐면 제가 좀 하나 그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laughs> 예.
이제 어, 이 그 자갈마당에 있던 업주 한 명이 이제 경찰관들이 이제 그 이런 그 조폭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그 협박을 당한 거를 좀 신고를 해라 이렇게
음. 네.
예.
하니까 이제 한 번이 이제 경찰서에 가서 이제 신고를 했답니다.
네.
예.
진술서를 쓰고 신고를 했는데 그래서 이제 그 경찰이 잡아다가 같이 이렇게 조사를 할 거 아닙니까?
음. 음.
예.
조사를 하니까 이분이 이제 어, 너 두고 보자 이렇게 뭐
예.
음. 그렇죠.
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경찰이 웬만하면은 그 좀 합의하고 잘 해봐라 이랬는데 그 파출소에서 나와가지고
음.
음.
폭행을 당했다는 거예요.
아.
예, 업주가.
어.
예.
어.
그래서 이제 다시 가서 경찰서에 가서 이제 어, 내가 폭행을 당했으니 처벌을 해주시오 이렇게 이제 신고를 했는데
어. 어. 네.
음.
근데 신고했는 사람이 오히려 나중에 피해자가 됐다는 거죠.
음. 음.
피해자가 아니고 피의자가 됐다는 겁니다.
오.
왜 그러냐면은 이분이 그 자갈마당 인근에서 어떤 할머니가 비에 맞고 있는 음.
네. 어.
모습을 보고 비를 맞는 모습을 보고 너무 안타까워서 자기 옷을 덮어주고 그리고 이제 돈을 만 원을 줬다는 거예요.
네. 어. 네. 네.
음.
돈을 만 원을 줬는데 그 할머니가 일하는 그 장소가 건물이 조폭이 가지고 있던 건물이었다는 거죠.
어.
예.
네. 주거 침입이야?
아니요. 근데 이제 이 조폭이 이 할머니한테 어떻게 얘기를 해서 성추행을 했다라고 신고를
어.
아.
하게 한 거예요. 그래서 그렇죠.
양아치네.
<laughs>
그러니까 양아치라는 거죠. 그래서 이분이 팔 개월 동안 이제 그 구치소에서 생활을 하면서
음.
음.
아,
합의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이제 경찰이 제대로 수사를 안 했다. 그래서 그 경찰도 문제 있다. 이렇게 이제 그래서 경찰을 못 믿겠다.
네.
이래서 이분이 이제 검찰에 이제 진정서를 제출한 적이 있습니다.
음. 네.
예. 뭐 그 자갈마당 얘기는 그 정도로
네.
네.
하고, 어떤 자갈마당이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다는 얘기를 백십 년 만에 아마 유월 오일 날 철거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네.